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우편물이 하나 왔네요. 예, 이게 뭘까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보내는 사람은 문화재청, 대전에 있는 문화재청 수리기술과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 안에 지금 뜯어보면 뭐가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문화재 수리 기능자 전문교육 이런 내용이 있고요. 안내문 해서 2020년도 문화재 수리 기능자 자격시험에 합격했습니다 라는 내용이 있네요. 사실은 한스 아저씨가 며칠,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날짜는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는데 자막으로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 팔이 괜찮죠? 이게 상당히 많이 탔었거든요. 햇볕에 바로 노출이 돼가지고 시험을 보느라고 이게 팔이 타는지도 모르고 시험을 봤는데 돌아오고 나서 보니까 상당히 많이 피부가 그을렸습니다. 네, 그 우스갯소리로 두 팔을 주고 자격증을 받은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청탁금지법이라든지 이런 국민권익위원회에서 보내주는 유인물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화재 수리 기능자 자격증 이렇게 해서 수첩 형식의 자격증이네요. 네, 여기에 자, 이렇게 한스 아저씨 얼굴, 저 같지는 않겠지만 제 사진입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 합격일이 2020년 6월 24일 이렇게 해서 문화재 수리 기능자 자격증 이렇게 해서 문화재청 이렇게 해서 왔네요. 사실 이제 우드카빙 전문, 그러니까 조각하는 전공을 졸업을 했고 또 우드카빙사라든지 또 목조각 관련된 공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와 더불어서 문화재 수리 기능자, 이건 이제 목조각공인데요. 자격 종목의 조각공, 그리고 가로 열고 목조각공, 석조각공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20여 개의 우리나라 그 문화재 수리 기능 그 자격증 중에서 한 가지인 목조각공에 응시를 해서 이렇게 자격증을 받게 됐습니다. 이 문화재 수리 자격증으로 이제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냐면, 문화재 말 그대로 문화재를 수리할 수 있는 기능자 또 그런 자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문화재 수리업, 그런 이제 업종 중에 문화재 수리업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어떤 세무서나 이런 데 신고하는 게 아니라 경기도, 한스아저씨 경기도에 있으니까요. 경기도청에 방문을 해서 거기에 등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한스아저씨 이 유튜브 채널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더 좋은 소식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